예, 안녕하십니까. 산천유람 김삿갓입니다. 여기 돌에 복천사라고 하는 절 이름이 새겨져 있는데요. 여기는 부산 영도에 있는 복천사라는 절입니다. 오늘 제가 이 절을 쭉 한번 탐방을 해 볼 건데요. 이 절은 영도의 주봉인 봉래산 자락에 있는 이 복천사라는 절인데, 이 절이 상당히 그 영도라는 섬 안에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경치가 아름답기로 소문난 절입니다. 문화재도 지방 문화재도 많고 경치가 좋고 아주 좋은 위치에 있는 절이라서 오늘 이 절을 한번 방문해 보기로 했습니다. 특히 이 절은 경치라든지 이런 게 좋아서 외국인들도 많이 방문하는 그런 절로 알려져 있습니다. 절 입구에서 일방통행으로 차가 들어가고 나오는 곳이 따로 있는데, 이 절의 입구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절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저기 큰 빌딩 있는 쪽이 부산의 송도 쪽입니다. 입구가 제법 경사가 있습니다만은 오늘은 제법 절이 비가 좀 온 뒤라서 그런지 좀 고요함까지 좀 느껴지는 운치 있는 절 입구를 통해서 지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경사길을 거의 다 올라와서 절 입구에 왔는데, 지금 보니까 여기 영도의 주봉인 봉래산으로 가는 등산길이 이쪽으로 나 있고요. 이쪽으로 가면 복천사인데, 복천사 안내 문이 있고 조그만 집이 있습니다. 여기 봉래산은 고려시대 때 국사책에도 나오는 나옹 화상께서 이 절을 최초에 창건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조계종 14교구 본사인 범어사에 지금 말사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길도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경사가 굉장히 좀 가파른 그런 절의 입구인데, 첫 번째 보이는 저 건물이 있고 복천사라는 그 편액이 있습니다만은, 저게 아마도 1층은 천왕문이고 2층이 종루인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는 절에 보통 가면 있는 이 부도탑이죠. 부도탑인데 제법 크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월공당 도해대선사, 뭐 이게 부도탑이라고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첫 번째 보이는 이 제법 큰 규모의 건물이 보이죠. 건물이 보이는데 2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1층은 천왕문으로 되어 있고, 2층은 보통 절에 산문을 표시할 때 걸어놓는 것처럼 봉래산 복천사라고 하는 현판이 있습니다. 밑으로 천왕문을 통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좀 천왕문이기는 한데 이 4대 천왕이 지금 조각된 거는 지금 안 보이고 있네요. 계단을 올라가면 전면에 바로 보이는 대웅전이 바로 보이네요. 대웅전이 있고, 오른쪽에 보이는 조그마한 건물이, 가장 오른쪽에 있는 조그마한 건물이 약사전이고, 지금 가운데 건물이 칠성각이고, 지금 대웅전 바로 왼편에 있는 건물이 명부전, 저 바로 뒤쪽에 보이는 건물이 이 산신각입니다. 이 네 개가 대웅전을 바로 곁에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의 전반적인 규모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여기 대웅전 있고요. 대웅전 바로 앞에 탑이 바로 보이는데, 이게 복천사 3층 석탑입니다. 여기 보이고, 조금 전에 올라왔던 천왕문 아래에서 올라왔는데 위에서 본 그 위층에 있는 건물이 이 종각입니다. 종각이라고 되어 있고, 저 뒤편으로 송도 쪽에 조망이 지금 보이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이는 이 부처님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12간지 석상이라고 합니다. 12간지.
쭉 보이시죠? 12간지의 석상이 각각의 모습으로 12간지 동물들을 안고 있습니다. 맨 왼쪽에 있는 저 12간지의 첫 번째 쥐를 안고 있는 모습이 12개 간지가 있고요. 여기 안내판에 보니까 복천사와 불교 문화재라고 하는 안내판이 있습니다. 주 절의 뒤편에 소나무하고 일부 단풍과 잡목들이 있고, 조그만 조릿대도 조금 보이네요. 조릿대가 보이는데 절의 규모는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 절이 상당히 좀 아담하다 그럴까요? 고전역하게 지금 자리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제가 지금 가파른 경사길을 올라오는데 우리 남부지방에서 볼 수 없는 비자나무들이 좀 들어 보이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는 원래 강아지 두 마리가 있어서 굉장히 유명해졌는데, 오늘은 지금 강아지 해달이와 양양인데 오늘은 강아지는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칠성각이 있고 약사전의 규모가 굉장히 적죠. 길이 하면 길이 다 해도 채 폭이 기와 말고 본전각은 길이가 채 2m가 돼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복천사에서 view가 좋기로 유명한 저쪽 뒤에 있는 산신각에서 바라본 영도와 송도 쪽의 view를 한번 보도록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는 전각이 이 복천사의 산령각입니다. 규모도 적고 보통 절에 보면 가장 뒤편에 산령각이 있죠. 여기가 이 절에서 view가 좋기로 제법 제일 좋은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는 장소입니다. 절의 전체적인 지금 지붕을 보고 있는 조망입니다. 저 뒤쪽에 그 높은 빌딩이 이 송도 쪽이고요. 그 앞에 큰 대교가 지나가는데 저기가 부산의 그러니까 남항대교입니다.
남항대교가 있고, 저기 끝나는 부분이 그러니까 송도 해수욕장 쪽입니다. 여러분들 이 보시기에 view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여기서 보면 보통 이 절을 소개하는 여러 유튜브가 있습니다만 그 유튜브에서처럼 굉장히 view가 아주 멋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 절이 한껏 그 어떤 고즈넉한 풍경을 보여주는 그런 스팟으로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이 칠성각 전각입니다. 바로 뒤편에 보면 옹벽이 약 한 6, 7m 정도 되는 옹벽이 있는데 여기 이끼를 한번 보십시오. 이끼가 아주 멋있게 지금 끼어져 있습니다. 일반 절에 가면은 이런 이끼들을 보기가 힘든데 여기 이끼가 아주 멋있게 지금 석축에 위에 딱 가지런히 되어 있는 게 굉장히 멋있네요. 그리고 이 복천사에서 빠질 수 없는 곳이 이곳 명부전 바로 뒤에 있는 연못입니다. 연못이 크지는 않고 조그만한데 세 군데 돌탑을 쌓아서 분재도 있고 부처님도 모셨습니다. 여기 보시면 연못에 비단 잉어가 굉장히 많이 있네요. 여기 이 돌탑을 쌓았는데 가운데에 부처님을 모시고 양쪽에 소나무 분재가 있는데 지금 보이는 대로 이게 사람들이 먹이를 던져 주는 게 습성이 된 사람이 가니까 딱 모이네요. 비단 잉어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연못이 있습니다. 여기도 연못 바로 뒤편에 이끼가 있는 가장 운치 있는 장소입니다. 여기는 바로 명부전 뒤에 있는 연못입니다.
지금은 제가 대웅전 바로 앞에 있는데, 대웅전의 전체적인 규모는 4칸 정도 되는 기와집인데, 여기 이 복천사의 대웅전은 좀 특이한 게, 대웅전이라고 하는 저 편액 좌우에 보니까 용이 지금 두 마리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용이 있는데 대웅전 편액 양쪽에 용을 이렇게 조각을 하는 데는 그렇게 제가 알기로는 많지는 않은데, 이곳 복천사의 대웅전 편액 바로 아래에 바로 양쪽에 용이 굉장히 크게 돌출시켜서 조각을 해 나무로 만든 조각품이 있는데 좀 특이하게 보입니다. 대웅전 내부는 제가 촬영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아마 절에서도 김장 준비를 좀 하는 것 같습니다. 복천사 3층 석탑입니다. 3층 석탑인데 석탑의 저 가장 윗부분은 현대의 어떤 그런 모양이기도 하고요. 대웅전 정면에서 바라본 모습이고, 뒤쪽에 저기 봉래산에 멀리 그러니까 송신탑이 보이죠. 저기 이제 KT 송신탑이 저 멀리 보이고 있습니다. 산세도 좋고, 이 절의 규모는 크지는 않습니다만 아주 이쁘장합니다. 아까 보신 대로 산령각에서 본 view가 있었는데, 이 절에 또 이제 마지막 view가 좋은 곳으로 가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 종각입니다. 천왕문 뒤편에 위편에 바로 위에 있는 종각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이제 목어, 그 다음에 종이 보이고, 여기 지금 자리가 간이 의자가 있는데 여기서 본 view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여기 절 입구에서 소개해드렸던 바로 아래 부도탑이 있고요. 오르는 경사 저기 뒤편으로 조금은 부산의 그 유명한 고기잡이 배들이 들어오면 경매를 하는 부산, 저기 보이는 데가 부산 공동어시장입니다. 공동어시장이고, 저 뒤쪽으로 천마산이 보이고, 아까 보였던 다리는, 저 다리는 아까 남항대교인데 이 다리가 부산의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는 부산항대교와 저 다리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여기 이 종각에서 본 view도 이 복천사의 아주 좋은 아름다운 view라고 알려져 있는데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십니다. 밤나무는 다 땄는지 지금 밤은 보이지는 않고 전체적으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봉래산 복천사라고 하는 보통의 절에 있는 그러니까 일주문에 있는 그 편입니다. 여기 가을 단풍이 한층 무르익은 대웅전, 그러니까 종각에서 본 복천사의 모습입니다. 거의 한 컷에 다 들어오네요. 대웅전, 명부전, 칠성각, 약사전, 저 뒤에 산령각, 그리고 아주 아름답게 이끼가 끼어있는 석축이 보이고, 그 밑으로 12지신 불상이죠. 그게 바닥에 12개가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오늘은 개가 보이지는 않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이제 그 개, 양양이 그 개 두 마리입니다. 그 집이네요. 예. 오늘 부산 영도 봉래산 자락에 있는 복천사를 여러분과 함께 시청을 해 드렸는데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산천유람 김삿갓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더 좋은 장소에서 여러분과 함께 좋은 유튜브 보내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